칼국수로 해장을 할 수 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명동에 와봤습니다. 오늘 가볼 집은 명동교자인데요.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거리는 명동역에서 오 분 정도 걸리고 명동에 본점과 분점이 같이 있는데 저는 오늘 본점을 방문해 보았습니다. 열 시 반 오픈인데 사람들이 열 시부터 줄을 엄청 서 있었습니다. 명동교자의 인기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. 명동교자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년 미슐린 가이드에 올라와 있고 최자로드에 소개된 맛집입니다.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구불구불한 계단을 올라가니 삼 층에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. 여기에 단점은 테이블 간격이 너무 좁았습니다. 일어날 때 진짜 조심히 안 일어나면 뒷사람 의자를 칠 수도 있을 정도였고 앉으면 뒷사람 의자가 맞닿을 정도로 테이블 간격이 엄청 좁았습니다. 그리고 혼자 가시면 모르는 분과 합석을 해야 됩니다. 이거 꼭 기억하고 가세요. 두 분 이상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 저는 여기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칼국수와 만두를 주문했습니다. 칼국수는 만 원이었고 만두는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. 칼국수는 육고명과 미니만두가 들어가 있었고 만두는 이쁘게 생긴 만두 속이 비칠 정도의 얇은 피만두가 열 개 나왔습니다. 칼국수를 한 입 먹고 어? 이거는 내가 아는 칼국수가 아닌데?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입에 넣자마자 생각난 거는 불향이 가득하고 굴이 엄청 들어간 시원한 백짬뽕이었습니다. 왜 최자로드 맛집인 게 이해가 되는 게 칼국수를 먹으면 시원하고 뜨끈한 국물이 해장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요 미니만두는 만두라기보다는 얇게 뜬 수제비 같았습니다. 두껍고 큰 만두나 아니면 육즙이 가득한 만두만 보다가 오랜만에 이쁘고 얇은 피 만두를 보니까 반가웠습니다. 드디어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는 안에 야채가 아삭아삭했고 깔끔한 맛이었습니다.
저는 오는 분까지 고혈압을 고혈압을 가지고 그래서 고혈압이 자기한테도.
만두가 아삭아삭한 게 궁금해서 만두를 열어봤더니 쪽파가 엄청 들어있었습니다. 신선한 쪽파가 엄청 들어가서 그런지 느끼한 만두를 잡아주는 비법 같았습니다. 만두가 깔끔해서 그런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여성분들 테이블에 하나씩 올라가 있었습니다. 이게 바로 알싸한 마늘김치인데 칼국수와 만두의 느끼함을 잘 잡아주었습니다.
옛날에는 그런 사람들이 유리했지. 적게 먹어도 킹킹 되는 사람들 얼마나 좋아해.
그래서 고혈압 측정할 때 진단 받으면은 물이 얼마.
이게 제일 아쉬웠습니다. 처음에 가서 만두랑 칼국수를 주문해서 국물에 밥 말아 먹을 배가 없었습니다. 다른 테이블 아저씨들이 진심 다들 이거 야 이거 국물이 좋다, 밥 말아 먹자 이러시는데 저에게는 더 이상 밥이 들어갈 배가 남아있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. 여기 국물 진짜 좋습니다. 불향 진한 짬뽕이 생각나는 칼국수, 밥 말아 먹을 배를 꼭 남겨놓으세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집에 가려고 보니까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어서 궁금해서 보러 갔더니 바로 이삭 토스트였습니다. 외국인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요. 이삭 토스트 명동 맛집으로 인정합니다.